혹시 손쉽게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그립톡을 찾고 계신가요? 신지모루 신지마운트 휴대폰 스마트톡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강력한 접착력으로 스마트폰에 안정적으로 부착되어 일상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간편한 회전 기능으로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. 또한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영상 시청이나 셀카 촬영, 메시지 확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딱 좋습니다. 깔끔한 마감과 다양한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스마트폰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데도 탁월하죠. 지금 바로 신지마운트 스마트톡으로 스마트폰 사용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